그 여자가?
알지, 나는. 몇 번 까보면 알아. 미친년 싸가지.
이게 입담이 세니까 사람들이 많이 그래 하는 것 같아.
나는 싫어. 그런 애들 싫어. 아유, 간단하지.
근데 짜장면 한 그릇 팔면 얼마 남아요?
4,285원 나오고 있습니다.
4,280.
예, 예전 같지 않아요.
예전 같잖아요?
예.
다.
짬뽕고 1,000원 더 하면 돼요.
<laughs>
<laughs> 볶음밥은 쌀값이 비싸요. 거기서 좀 마이너스 1,350원 정도 해주면 돼요.
그 만두는요?
볶음밥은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좀 적자 플러스고요.
몇만 많이 드세요. <laughs>
예. 최고의 주 종목 짜장면.
콧구멍을 왜 파요?
자꾸 코가 삐져나와요. <laughs> 짜장면 아니면 잡채밥, 짜장밥, 뭐, 요 정도면은 중국집에서는 뭐, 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밥 좀 내는 걸 그거지.
만두는 영어로 뭐예요? 만두, 만두.
만두요?
예.
응.
만두는 우리 구독자님, 우리
잡채밥은 괜찮지.
형님 딱 되면은 만두는 그냥 다 나갑니다.
서비스예요?
그럼요.
물은요?
물은요, 셀프입니다. <laughs>
그러면,
단무지요?
<laughs> 아버지 셀프입니다.
원 없이 드세요. 막 방에 엄청 많게 다 까먹. 집에 가서 깍두기 담으세요.
아니,
엄청나요, 양이.
한 달, 우리 저기 한 달에 한 번씩 저기 할머니들 준다고
그러면 물만두는 셀프 서비스예요? 물은 셀프, 물은
물만두요.
짜장면 15개 주잖아.
셀프, 만두는 서비스.
그리고 물을 하니까 야, 아니, 이모, 그냥 아예 한 통 다 줘버려, 그냥 막.
죄송한데 우리 집은 물만두는 없어요. 하지만 군만두는 많아요. 물만두는 없습니다.
한 통을 다 줘버려.
아,
그래?
막 이래. 막 기분 막 열받고 막 이렇게 하면은 한 통을 다 줘버려.
저기, 우리 황궁쟁반짜님이 태광 골드맨 이름 되면, 저기 만두 무한 서비스,
막 이래. 근데 지금은 그때 당시에는 좀 저기 하다가 내가
예.
그 다음에 단무지 무한 서비스입니다.
이제는 알아서 조금 알아서 지금 내가 이제 그렇게 해서.
집에 가실 때 한 팩씩 가서 뭐 김장 담그세요. 깍두기, 뭐 석박지 다 담그세요. 갑니다, 단무지. 원 없이 가서 아주 그냥 팍팍 가십시오.
아, 역시, 역시 쿨합니다. 아, 스케일이 대단해요.
팍팍 가요. 아유, 단무지 못 주면 이거 죽어버려지. 목 맬까요, 이거? 목 매볼까요, 이거? 팔자에서.
아, 우리 저기 골드맨, 태광 골드맨 TV를 위하여 이렇게 항상 늘 서비스 해주시는 황궁 쟁반짜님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나 이게 주름 안에 자꾸 생기네, 이제 주름이. 오빠, 나 이거 주름 자꾸 생겨.
아이씨. 방.